배꼽에 손좀 빼. 어? 아 배꼽 냄새 나. 배 아파. 빨리 나와. 태윤이네 놀러 가야지. 빨리 와. 배꼽에 아파. 김돌이 잠깐 일로 와봐. 빨리. 빨리 일로 와. 양말 어디서 빨리 양말 신어. 얼른 와. 진격의 거인 같아. 진격의 거인 <laughs> 아유, 다쳐 조심해. 김도율술 취했어요? 응. 취했어요? 우와, <laughs> 양말 신어야지. 옷 입고 빨리 옷 입어!